이천십오 년식 뉴 티구안입니다. 이 점 영 컴포트 등급의 차량이고요. 최초 등록일은 십사 년 십이월 십오 년형입니다. 키로수는 조금 있어요. 뭐 연식 대비 많은 편은 아니고요. 십오만 킬로가 좀 안 됐습니다. 십사만 육천 킬로 조금 넘은 차량이고요. 이 점 영 티디아이 포모션. 자, 디젤 차량입니다. 연비도 좋고 가성비도 좋은 수입 에스유브이를 찾으신다면 이 티구안만한 차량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블루 색상의 아주 이쁜 스포티한 뉴 티구안. 자, 폭스바겐 엠블럼도 굉장히 이쁘고 멋지네요. 운전석 시트 컨디션입니다. 운전석 시트 컨디션이고요. 약간의 사용감은 있네요. 조수석 시트 컨디션입니다. 요 내비게이션 싸제로 이렇게 안드로이드 내비게이션을 장착을 해 놓으셨어요. 후방 카메라도 굉장히 커요. 아, 굉장히 크고 화질도 좋습니다. 키로수는 십사만 사천오백삼십 킬로미터, 십사만 사천오백삼십 킬로미터입니다. 폴딩이 가능하죠. 요 줄, 줄을 잡아당겨서 이렇게 폴딩해서 또 트렁크 넓게 쓰실 수도 있거든요. 자, 이렇게 넓게 공간 확보해서 쓰실 수 있고요. 마지막으로 엔진룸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뉴 티구안 한번 살펴봤는데요. 팔백오십만 원에 준비됐고요.